우리공화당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공화당 최고위원 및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공동대표, 시도당 위원장 홍문종 공동대표 발언입니다. 조국 블랙홀은 광범위한 민심 이반의 시작. 민족의 대명절 추석 명절이 끝이 나도 국민들도 생업에 복귀했습니다. 즐거웠어야 할 명절이었지만 국민들의 마음은 무겁습니다. 추석 연휴 명절 기간 동안 우리는 문재인 정권에 대한 광범위한 민심 이반을 확인하였습니다. 아니, 민심은 폭발 일보 직전입니다. 지금의 안보 위기, 외교 파탄, 민생 위기를 초래한 문재인에 대한 분노가 명절 내내 전국 방방 곳곳을 들끓게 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말처럼 검찰은 검찰의 본연의 일인 조국 수사를 하고 조국은 법무부 장관 본연의 일을 하면 되는데, 그것은 대한민국 법질서를 어지럽힌 자들에게 법치의 기본을 세우는 일, 즉 범법의 장본인인 본인이 제발로 검찰을 찾아가 수사를 받고 감옥으로 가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몫으로 국민은 국민의 일을 해야 할 것임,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 사기 탄핵으로 몰아 내쫓을 때 써먹었던 헌법 제1조 2항 국민 주권주의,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헌법 조항을 그대로 문재인과 조국에게 되돌려주는 일이 남아 있습니다. 문재인과 조국은 헌정 질서를 유린하고 대통령의 권력을 불법 찬탈한 쿠데타의 장본인들입니다. 그 자리에서 즉각 내려와 국민의 용서를 구하는 것이 추석 연휴 중에 우리가 확인한 국민의 엄중한 명령입니다. 대한민국 주권을 가진 국민의 명령을 어기는 것은 헌법 질서를 유지 의무를 저버린 범법 대한민국 주권을 가진 국민의 명령을 어긴 것이었습니다. 이런 범법 행위로서 탄핵 소추의 사유로 차고도 넘칩니다. 이들이 벌인 행각들은 역사의 반동이었으며 헌법 가치에 반하는 반헌법 행위이자 대국민 배신 행위입니다. 이번 추석 연휴의 민심과 관련 여당인 민주당은 조국 블랙홀을 넘어선 민생이 국민의 절대 명령이며 촛불 시민이 부여한 선거제 개혁과 정치개혁 완수를 국민의 지상명령이라고 우기는 등 경광부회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분명한 것은 국민의 분노와 진짜 국민의 지상명령을 전달하겠습니다.
조국 블랙홀을 넘는 방법은 문제의 본질인 조국을 구속하는 것입니다. 사법적 단계의 대상인 조국을 지금 그 자리에 그대로 두고 있으니 어떠한 정책도 민생 정책도 국민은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조국 블랙홀의 솔루션은 조국을 없애기만 하면 간단하게 해결된다는 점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른바 촛불 시민이 부여했다고 하는 선거제 개혁, 정치개혁의 본질은 국민개혁을 목표를 두고 추진하는 것으로서 모든 개혁의 걸림돌이 되고 있는 문재인과 조국을 청산하는 것만이 그 해답이 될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문재인 정권에 대한 광범위한 민심 이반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문재인은 더 이상 우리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조국은 법무부 장관에서 당장 내려와 지금이라도 검찰의 수사를 받아야 할 범법 혐의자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리고 많은 국민들께서 오늘로써 인신구속 900일째 만에 수술 입원차 교도소 서청대를 나오시는 박근혜 대통령의 건강 상태를 염려하고 계십니다. 900일의 억울한 옥살이에서 이제는 벗어나 자유의 몸이 되어 사랑하는 국민의 품으로 돌아오라는 것이 국민들의 지상 명령입니다. 문재인, 조국의 죄는 결코 가벼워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더 늦기 전에 무고한 박근혜 대통령을 하루빨리 즉시 석방하는 것만이 역사에 지은 죄를 조금은 덜 것이라는 점을 명심하고 즉각적으로 탄핵 무효와 석방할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다음입니다. 국민저항운동으로 촛불 쿠데타 세력을 몰아내야 한다. 여러분도 언론을 통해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문재인 정권이 지금 망해가고 있는 징조들을 여러 가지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자기들 간의 권력투쟁입니다. 권력투쟁을 하든지 알 바는 아닙니다만 오늘 우리 대통령님 병원에 가시면서 봐야 할 것이 있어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검찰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윤석열 또한 믿을 수 없습니다. 대통령 탄핵의 주범입니다. 또 두 번이나 형 집행정지를 불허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부 간의 갈등이 벌어지면서 검찰 그리고 조국의 문제가 아니라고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문재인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대통령 탄핵을 바로잡기 위해서 투쟁하고 있는 것이고 탄핵이 무효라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윤석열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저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또 오늘 대통령께서 병원에 가실 때에 너무 감격하시거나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가 원하는 것은 병원을 가시는 것이 아닙니다. 탄핵이 무효가 되는 것이고 대통령께서 당당하게 우리와 함께 애국가를 부르시며 청와대로 입성하시는 것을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감격하신다든지 싸움이 끝났다고 안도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우리 공화당을, 태극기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이 문재인 정권, 사악한 정권이 우리를 빌미로 삼든지 적폐로 삼는 것을 제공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구체적으로 저희가 상황이 될 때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우리 공화당 때문에 혹은 애국 세력 때문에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대통령에게 또 못할 짓을, 왜곡된 보도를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자중자애하면서 이 상황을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여기에 많은 유튜브들이 있습니다. 아직 언론이나 지금 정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왜곡하고 거짓말하고 또 우리 국민들을 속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국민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저항해야 하는 것이고 국민들로 하여금 문재인 정권의 죄상을 낱낱이 파헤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의 완전한 복권, 탄핵 무효, 거짓의 산에 의해 만들어진 촛불 쿠데타로 인해서 만들어진 어떤 문제가 있었는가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알리고 국민들의 마음을 얻어내는 역할, 그리고 국민들이 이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로잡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독려하는 역할이 혁명군으로서 해야 하는 역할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음은 우리공화당 조원진 공동대표 발언입니다. 이념전쟁, 역사전쟁에서 우리공화당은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전 세계에서 가장 악질적인 정치 보복, 인신감금 되신 지 900일째입니다. 그 900일은 우리 공화당의 투쟁의 시간이었고 천만인 무죄 석방본부 투쟁의 여정이었습니다.
너무나 늦은 감은 있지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치료와 수술을 위한 서청대에서의 출발은 온 국민이 바라는 바였습니다. 거짓과 선동과 조작, 음모, 조직적인 기획에 의한 불법 탄핵은 언젠가는 그 거짓의 산이 무너지고 진실과 정의가 밝혀진다는 만고의 진리를 우리 국민들은 믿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한 번도 듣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했던 경제 공동체, 묵시적 청탁과 같은 해괴한 단어들을 가져오면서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대통령을 인신감금하고 있는 이 상태는 헌정의 중단 사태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촛불혁명은 촛불 쿠데타였고 반대한민국, 반자유민주주의, 국민의 민심에 위반되는 헌정 중단 사태입니다. 그들의 촛불 세력을 통해서 권력을 가져갔다고 하지만 그것은 권력 찬탈입니다. 전 세계에서 볼 수 없었던 악랄한 쿠데타에 의한 권력 찬탈입니다. 이것이 진실입니다. 아무리 붉은 무리들이 손바닥을 가지고 하늘을 가린다 하더라도 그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입니다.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강남 성모병원으로 가셔서 치료를 받으시고 수술을 하십니다. 많은 애국 국민들과 동지들께서 박근혜 대통령의 쾌유를 비는 기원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나라가 이렇게도 망할 수 있구나라고 한탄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인신감금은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구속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하에 2년 반 만에 나라가 망했습니다. 경제가 무너지고 삼권 분립이 침탈되었습니다. 대한민국 70년 건국 역사에서 한 번도 보지 못한 가장 악질적인 토착 빨기 세력들입니다. 그들과 싸우는 것은 거짓과 싸우는 것이고 불의와 싸우는 것입니다. 불의가 법을 지배하면 그 불의에 저항하는 것은 우리 국민들의 책무이자 의무입니다. 이제 더 이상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음해로부터 시작해서 오늘날까지 대한민국 2년 반 만에 70년의 위대한 대한민국 자산이 무너졌습니다. 침묵하고 지켜보고 과거와 같이 정치인들을 믿고 기다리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에 위반되는 정책에 대해서는 불복종 운동을 해야 합니다. 잘못된 체제, 역사전쟁에서는 태극기를 들고 투쟁하셔야 합니다.
힘들지만 그것이 대한민국 국민에게 주어진 책무이며 국민들에게 당당하게 수행할 수 있는 의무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수행해야 합니다. 왜 박근혜 대통령께서 감옥에 계신지 국민들에게 물어보면 답이 없습니다. 아무런 말을 못하는데 2년 반 동안 그렇게 집요하게 검찰, 특검, 재판부에서 뒤졌지만 박근혜 대통령은 누구로부터 뇌물 한 푼 준 적도 받은 적도 없습니다. 전 세계 위정자들 중에서 2년 반을 조사했는데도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위정자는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법을 스스로 사망시켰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인신감금, 불법 감금된 그 순간 대한민국의 삼권 분립은 무너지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파괴되고 대한민국의 법은 사망한 것입니다. 또한 국민들이 믿었던 보수 정당도 사망한 것입니다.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고 모든 정책에 힘을 쏟았던 박근혜 대통령의 길을 우리가 가야 합니다. 70년 동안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었던 우리는 위대한 국민입니다. 이제 저 붉은 폭주의 열차, 문재인 좌파 토착 빨갱이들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것이 이 시대의 우리의 의무이자 책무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900일 동안 투쟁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불의를 몰아내고 거짓의 산을 무너뜨리고 다시 한 번 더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 국민이 바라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의 헌법적 가치를 수호하는 대한민국을 만들 것을 약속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힘드시지만 잘 버텨주시고 견뎌주셔서 우리 공화당의 지도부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 속으로 더 다가가서 박근혜 대통령이 만들고자 했던 대한민국을 다 같이 만드는 계기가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2019년 9월 16일 우리공화당 대변인실.